자, 우리가 회계란서부터 이제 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란. 회계가 뭐라 그랬죠? 회계가 뭐라 했어요? 회계? 정보를 제공하는 거? 맞나요? 네. 회계란 기업의 경영활동에 있어 기업이 경영활동을 하다 보면 경영활동에 있어 경영활동을 하다 보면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증감 변화를 하게 돼요. 하루에도 수십 번씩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뭐 샀다 팔았다 팔았다, 뭐 계속 반복이 되게 돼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증감 변화를 하게 되면 얘네들을 일정한 원리 원칙에 의해서 장부에 기록하고 계산하고 정리를 해 놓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어떠한 정보가 하나가 만들어지겠죠? 이런 정보를 투자자들에게 제공하기 위함이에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중요한 건 경영활동이라는 얘기는 우리 회사의 주된 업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반복하는 걸 경영활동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거고, 그럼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증감 변화라는 걸 하게 돼요. 그렇죠? 그러고 나면 이런 것들을 일정한 원리 원칙에 의해서, 근데 저희가 보는 자격증 시험, 어, 세무사회의 자격증 시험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갑니다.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어, 회계기준원에서 정해놓은 규칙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 보드마카를 사면 보드마카는 비품이라 하면 안 되고 얘는 소모품비라고 하셔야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는 룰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기업 회계 기준에 의해서 어, 장부의 기록 계산 정리를 해요. 그러면 기록 계산 정리를 했다는 얘기는 어, 쉽게 얘기해서 우리 회사의 장부가 만들어졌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렇죠? 장부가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어떠한 정보가 생산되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어, 투자자들이 의사결정할 수 있는 정보가 생겼다. 그리고 이 정보를 누구에게? 투자자들에게 제공하는 게 그 목적이다. 그럼 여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해관계자라고 불러요.
이해관계자들에게 정보를 제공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해관계자다라는 얘기는 우리 회사와 관련 있는 사람들 모두. 그러니까 정부도 저희 회사 정보가 필요한가요? 정부.
아니.
네. 필요하죠. 어, 세금 걷어가야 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투자자들은 어, 배당을 받아가야 되니까. 그쵸? 빚쟁이들은
기술 받아야
어, 빚을 받아내야 되니까 회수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다 그 사람들이 다 이해관계자예요. 회사 위에 있는 오너는 당연히 우리 회사 정보 알아야죠. 그쵸? 직원은? 직원도 궁금할 수도 있죠. 나 이 회사가 어, 평생 직장이었으면 좋겠는데 문 닫을지 안 닫을지 이런 것도 판단도 할 수 있어야지 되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이해관계자가 될 수 있다. 우리 회사에 대한 정보를 필요로 하는 자는 누구나 다 이해관계자가 될 수 있고 그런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러면 이제 회계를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회계의 분류. 회계를 분류를 하면 우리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줘요. 세 가지 정도로. 그래서 첫 번째는 재무회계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관리회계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무회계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우리는 세 가지를 다 배울 거예요. 세 가지를 다 배울 거고요. 어, 첫 번째 우리가 먼저 배우는 게 재무회계예요. 재무회계. 이 재무회계라고 하는 것은 어, 외부에 있는 정보 이용자들을 위한 회계예요. 재무회계. 우리가 하고 있는 회계예요. 정보를 제공한다 그랬죠? 그쵸? 어, 외부에 있는 사람들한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는 회계라고 하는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 있는 사람한테 알리려다 보니까 반드시 원리 원칙이라는 게 존재해요. 원리 원칙이라는 게 존재한다. 어, 이거 무슨 얘기냐면 그냥 간단해요. 아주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우리 집 어, 막내가 선우예요. 막내가 이름이 선우인데 우리 선우가 어, 엄마한테 엄마 만 원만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가 어 그래 우리 선우 만 원 줬어요. 가계부에다가 써놨겠죠. 그쵸? 어, 네. 그 다음 날 됐는데 엄마 만 원만. 어 그래요. 어 그래 우리 딸 알았어. 만 원 줬어요. 다음 날 됐는데 엄마 만 원만.
어, 그래, 오늘까지 이쁘다. 어, 우리 공주 만 원 줬어요. 다음날 됐는데 엄마 만 원만. 어, 너 점점 왼수가 돼가는구나. 어, 자, 만 원. 이렇게 써놨어요. 엄마는 이게 다 누가 썼는지 알고 있죠? 그쵸? 옆집 아줌마가 놀러 왔어요. 장부를 봐요. 뭐라고 봐요? 선우가 가져갔네. 어, 선우가 가져갔네. 선우. 아, 이게 남편이 가져갔구나. 이렇게 바뀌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어, 회계에서 원리 원칙이라는 게 엄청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의사결정을 할 때, 누군가가 의사결정을 할 때 이게 바뀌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동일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한다. 동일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하니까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의해서 정해놓은 거예요. 그 정해놓은 거의 첫 번째가 계정 과목이에요. 우리는 무조건 이 이름을 사용을 하자. 그래야 오해의 소지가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원리 원칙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은 이제 어, 이 재무회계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재무회계는 과거지향적이에요. 과거지향적이다. 그러니까 과거지향적이다라는 얘기는 과거에 발생한 사실에 대해서만 보고를 해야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미래 예측치를 활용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재무회계는 과거에 발생한 사실에 입각한 것만 보고서를 작성해야 한다. 저희 회사 이백억 벌을 거예요. 이런 거 장부에다가 써놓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필요 없다. 그래서 얼마 벌었는데 결과론적인 얘기예요. 재무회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관리회계라고 하는 게 있어요. 관리회계에는 관리회계는 우리가 어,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이런 관리회계를 어, 인사, 생산, 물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관리회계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관리회계. 회사는 꼭 장부에 돈만 적어야 되는 게 아니라 장부에 A라는 사원의 평가 요소도 적어놔야지 되고, 그래야 다음에 진급을 시킬 건지 얘를 뺄 건지 잘라야 될 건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런 것들의 결정을 해야 돼요. 또 생산관리를 또 해야 돼요. 왜요? 얘 제품 하나 만드는데 가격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계속 분석을 하고 있어야 얘의 판매가를 책정을 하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갖고 마스크 난리가 나는데 생산 단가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
또 올라갈 수도 있죠. 공급의 차질을 빚으면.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면 또 자연스럽게 판매가도 비싸게 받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석들을 하는 거예요. 물류관리는 뭐예요? 유통이에요, 유통. 유통. 어디로 보내고 어디로 보내고. 요즘엔 진짜 대한민국은 정말 유통 대박이죠. 네. 어저께 밤에 주문 이렇게 해놨더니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와 있어요, 벌써. 어, 그래서 시스템 자체가 정말 너무 좋아진. 어, 뭐 그런, 그런 유통, 물류 이런 것들도 다 어, 우리가 관리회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런 관리회계는 남들한테 알려줘요? 알려줘요? 안 알려줘요?
안 알려줘요.
안 알려줘요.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요즘에 어, 노트북 광고 중에 하나가 어떤 게 나오냐면 조립형 노트북 나오는데 노트북의 원가가 이십만 원이라면 막 이런 게 광고로 나와요. 근데 우리 소비자가는 백만 원, 이백만 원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단가는 싸게 들어갈 수도 있다. 그런데 삼성전자에서 예를 들어서 노트북 저희 이거 원가가 십만 원이 들었어요. 판매가는 칠십만 원에 팔겠습니다. 그럼 사가요? 안 사가요? 이런 이, 네. 그래서 원가 정보는 공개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니까 결국 관리회계는 누구를 위한?
저기요.
우리 회사 내부에 있는 정보 이용자들을 위한 회계다. 우리 회사의 오너들이나 관리자들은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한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원리 원칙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우리 회사만의 규칙이 있을 뿐이에요. 왜냐하면 남들한테 보여줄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상한 글자로 적어놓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코드 같은 걸 이용을 하는. 그러니까 인사정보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종이가 옆에 사람이 이렇게 쭉 보고도 어, 체크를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어, 코드 같은 걸로 다 바꿔서 출력을 해서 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존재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알아보면 안 되기 때문에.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이런 정보는 모두 다 미래지향적입니다. 앞으로 있을 일을 내다보고 보고서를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그러니까 과거치도 필요하겠지만 과거치에 대한 장부도 존재를 하지만 그걸 가지고 우리는 미래 예측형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관리회계라는 게 필요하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세무회계는, 세무회계는 세금 계산을 해요. 우리 그래서 기업에서 사용하는 세금의 기본 세 가지, 어, 브이에이티라고 하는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 여러분들 어, 편의점에서 우유 하나 사도, 아 우유 말고 콜라 사면 부가세 붙죠? 그렇죠? 흰우유, 제가 우유 설명을 잘못, 흰우유는 부가세가 없어요.
초코우유는 부가세가 있어요. 나중에 마트 가서 영수증 막 이렇게 돼 있으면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아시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물품 거래할 때마다 부가세라고 하는 게 생기게 되고요. 직원들 월급 줄 때마다 아까 뭐 뗐다 그랬어요? 예수금, 그 소득세, 원천징수. 그래서 소득세에 대한 걸 어, 여러분들이 배우셔야지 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가면 이제 기업이 내야 하는 세금, 법인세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지고요. 저희 회계 일 급 범위에서는 부가가치세까지를 배워요. 근데 부가세를 다 배우는 건 아니고 한 절반 정도? 개념 정도? 어, 그 정도만 배우시게 되고, 세무 이 급으로 넘어가면 부가세를 조금 더 완전히 자세하게, 어, 부가세는 거의 다 배우시게 되고, 소득세의 기본 정도를 다 배우세요. 그래서 소득세의 기본 정도를 배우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지금 연말정산하고 있죠. 그렇죠? 어, 연말정산 하실 수 있을 정도. 음, 그렇게 해서 어, 소득세까지가 이제 세무 이 급 범위가 되겠고, 그 다음 법인세는 이제 세무 일 급 범위로 넘어가게 됩니다. 세무 일 급 범위로. 그래서 제일 높은 단계를 보시면 되겠고, 우리는 그래서 요만큼 중에 얘도 다 배우는 게 아니라 생산만, 생산만, 어, 그 중에서도 어, 조금 일부분만 어, 이렇게 배우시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회계라는 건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회계 단위라고 하는 게 나와요.